하파데이 안녕하십니까, 재팔티비 김재팔입니다. 아, 오늘 알려드릴 영상은 헬리코박터 제균 작업입니다. 오늘 약을 탔어요. 근데 제가 이제 치료를 사월 중순부터 어, 항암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받기 전에 아, 예전에 그 정밀 검사할 때 교수님께서 헬리코박터 제균을 해야 될 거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 중간에 좀 시간이 있을 동안에 이 일주일 정도 걸리거든요, 치료하는데. 이런 약을 오늘 받아왔는데 이게 다 항생제래요. 좀 센가 봐요. 요거를 이제 아침 저녁 식전에 먹고요. 식전에 먹고 식후에 아, 식전 삼십 분 복용하는 거 약이 있고, 식후에 먹는 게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침 점심 저녁에 먹는 게 있고, 이 항생제는 아침 저녁으로 먹고 이렇게 있나 봐요. 그다음에 다 끝난 다음에 삼 일 동안 또 먹는 게 있어요. 설명을 잘 해주실 텐데, 어, 이 작업을 하고 나면 다 끝나고 나서 육 주 후에 다시 이제 검사를 한답니다. 이렇게 호흡으로 후 뭐 불어서 하는 검사가 있대요. 그래서 헬리코박터가 아직 생존해 있는지 안, 안 돼 있는지 이런 것들을 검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에 대한 부작용도 읽어봤는데 뭐 속이 뒤집어지니 뭐 못 살겠느니 막 이렇게 안 맞느니 뭐 이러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가 먹어보고, 저는 아직 안 먹어봤거든요. 내일부터 하려고 그러거든요. 내일부터. 근데 시간을 정확하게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알람을 탁탁탁탁 맞춰서 제가 한 일주일 동안 정말 칼같이 맞춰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 식사 삼십 분이니까 알람 딱딱딱딱 맞춰서 아침, 점심, 저녁 딱 맞춰서 정확하게, 예, 뭐 외식을 하든 어쨌든 간에 그 시간도 다 스케줄을 맞춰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먹은 느낌, 약을 먹고 어떤 느낌이 있는지, 어떤 부작용이 느낌이 오는지 이런 것들을 생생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Let's go! 제가 지금 약을 분리해 봤더니 알람을 여덟 번을 걸어야 되더라고요. 여덟 번. 왜냐하면 저 약이 식전 삼십 분 전, 그 다음에 식사를 하고요. 식후 두 시간 후에 먹는 약이 있어요. 그 다음에 점심을 먹고, 점심 두 시간 후에 있는 약을 먹고, 식전 삼십 분에 약을 먹고, 그 다음에 저녁을 먹고, 저녁 뒤에 두 시간 뒤에 약을 먹고, 그래서 여-, 총 여덟 번인데 요걸 알람을 막 약통을 다 맞춰놓고 셋업을 딱 해놓은 상태에서 알람을 딱 걸어보니까 하루에 여덟 번.
제가 볼 때 어디 다니기 좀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약통을 딱 해서 아예 배낭에다 넣어갖고 이렇게 갖고 다니려고 하거든요. 만약에 나갈 일이 있더라도. 그래서 알람 울리면 바로 그 자리에서 먹을 수 있도록 항상 물통하고 약하고 이런 거는 칼같이 챙겨서 다녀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일주일 때 그걸 잘 지키지 못하면 이 차로 넘어간대요. 근데 더 힘든가 봐요. 왜냐면 일 차 때 했는데 조금 부작용 있으신 분들은 그러실 수 있겠죠. 근데 그런 게 없으신 분들도 있다고 하니까 저는 뭐 모르겠어요. 속쓰리고 이런 게 별로 없어서 일단 먹어보고 있는 그대로 한번 느낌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이번에 헬리코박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그 처음으로 헬리코, 헬리코박터 제균약을 먹어봤어요. 이렇게 제가 체크해서 아침 저녁으로 먹고, 요거는 식사 후에 두 시간 있다가 먹는 거예요. 제가 이제 먼저 말씀드렸다시피 알람을 여덟 번을 맞춰놨어요. 정말 일주일 동안 칼같이 마셔서 딱 먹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어, 이게 사실은 맨 처음에 그 약사 선생님께서 주실 때 이걸 항생제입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게 항생제겠죠? 그 들어있는 캡슐 네 알이 아마 항생제인 것 같아요. 캡슐 안에 들어있는 게. 근데 이제 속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부대끼거나 부작용을 겪으신 분들을 제가 만나봤거든요. 제가 알고 있는 동생도 이걸 먹어봤는데 어우 좀 미치겠어요 형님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은근히 걱정을 했는데 저는 괜찮은가 봐요. 지금 정확하게 지금 한국 시간이 몇 시야? 지금 열 시 십오 분인데 제가 여덟 시 삼십 분에 알람을 맞춰서 이 약을 먼저 먹고 아홉 시에 정확하게 밥을 먹고 두 시간 있다가 이따 열한 시 있다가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이걸 먹으려고 하거든요. 이제 두 시간 후에 먹는 거니까. 근데 지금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 예민하신 분들은 그럴 수도 있겠다. 속이 뭐 좀 안 좋거나 거-, 더부룩하거나 쓰리거나 뭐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위염 증상이나 위가 좀 약하냐 그랬더니 조금 예민하긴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간에 헬리코박터 제균을 받으시는 분들은 평상시 때 뭐 속쓰림이 강하시거나 뭐 그러신 분들만 그러는지 전 모르겠는데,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자, 아, 오늘이 헬리코박터 제균 작업을 한 마지막 날입니다. 보이시죠? 여기 딱 먹을 거 딱 한 번 남았어요. 오늘 저녁만 먹으면 되는데, 그동안에 제가 느꼈던 그 느낌을 총평을 하자면, 첫째, 어, 평상시에 위가 많이 약하거나 그러시지 않은 분들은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속이 미식거리거나 부대끼거나, 물론 약을 먹었을 때 약 냄새가 좀 있거나 이런 건 느낄 수 있는데, 뭐 부대끼거나 어지럽거나 구토가 나오거나 그런, 음, 부작용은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인터넷을 찾아봐도 그런 부작용을 경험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 지인들도 그렇고. 그런데 어쨌든 간에 평상시 때 위장관리 좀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문제 없었습니다. 다른 뭐 부작용을 느끼지 못했었고, 다만 이제 제균 작업이 잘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제가 밥을 조금 늦게 먹거나 일찍 먹거나 그랬는데 그 시, 시간은, 시간은 거의 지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한두 번 정도 좀 삼, 사십 분 늦게 먹거나 일찍 먹거나 이런 적은 있지만 약은 정확하게 지켜서 일주일 동안에 딱 알람을 여덟 번씩 맞춰서, 어, 지켜왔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으리라고 이렇게 희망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헬리코박터 제균 작업은 꼭 하시는 게 좋겠고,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시다시피 암이라는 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데로 전이가 되는 거를 막기 위해서라도 헬리코박터 제균 작업을 항암치료를 이제 곧 다음 주에 할 거거든요. 근데 하게 되면 그 전에 이런 것들을 다 없애고 하고 싶어서 지금 다 없어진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거에 대한 확인은 육 주 후에 하신다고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어, 다 그래도 많이 도움이 됐으리라고 보고 어, 항암치료를 받는 게 더 낫겠다. 또 이렇게 전이율이 상당히 높아진다고 하니까. 그래서 일반 건강검진 받으실 때도 위내시경이나 대장내시경은 웬만한 성인들은 다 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 했는데 헬리코박터 제균 작업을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그냥 지체하지 말고 하세요. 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뭐라 그랬죠? 좋은 의술, 좋은 치료 방법, 좋은 기계, 뭐 좋은 병원 다 좋은데, 보험도 좋고 다 좋은데 제일 좋은 건 예방입니다. 그 전에 꼭 받으셔서, 어, 병원 신세를 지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재팔티비 파이팅! 구독자 여러분 화이팅! 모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